안녕하세요. 올바른 하우스 주식회사 집의 김도환 대표입니다. 오늘은 대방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일 차 삼십이 평형에 나와 있습니다. 동일 평형의 육백 세대가 존재하는 대단지고요. 이천삼 년도에 준공된 아파트로서 저희에게 의뢰주신 고객님께서는 분양 당시부터 입주하셨다가 자녀분들도 장성하시고 공간도 넓게 돼서 인테리어를 계획하셨었는데, 기존에 대방 이편한 세상에 인테리어를 지속적으로 하는 업체가 있었나 봐요. 그 업체와 저희 한샘을 비교 견적하시다가 한샘 중에서도 특히 저희 집의 디자인 일 팀과 상담을 주로 하셨었는데, 결국은 집과 이렇게 멋진 공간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차별화가 있었는지 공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 현관입니다. 이번 컨셉은 모던하고 심플하게 구현을 했고, before 사진 보시면 분양 당시 유행했던 우드톤의 인테리어 컨셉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톤들을 다 걷어내고 단순한 그레이지 tone and manner로 차분하게 컨셉을 잡아드렸고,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좌측의 신발장은 하부를 띄움으로써 좁은 현관에서 신발이 널려져 있는 부분을 가지런히 정리할 수 있고 자주 신는 신발은 바로 신고 나갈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신발장은 총 네 칸 구성으로서 제일 좌측에는 우산, 나머지는 수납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중문을 설치함으로써 차음과 차폐 효과를 동시에 구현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before 사진 보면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주방하고 사이에 팬트리 수납이 있었습니다. 분양 당시에 상당히 유용했던 공간을 파는 중요한 상품 요소였는데, 과감히 그 팬트리 공간을 없애고 주방을 이렇게 넓게 확장을 했습니다. 두 번째 공간, 주방입니다. 지금 카메라가 있는 위치에서 저를 바라봤을 때 주방이 넓게 보이는데요. before 사진 보면 주방과 거실을 분리하는 분합벽이 존재했었습니다. 그 분합벽을 과감하게 걷어내고 기존의 현관에 있던 팬트리를 확장해서 이렇게 넓은 디귿자형 대면형 아일랜드를 구현하였습니다. 이 디귿자형 대면형 아일랜드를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 디자인팀과 고객이 뭐 십일자형 아일랜드부터 뭐 일자형, 부엌 이렇게 등등 많은 디자인을 한 사례를 지금 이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반대편에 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과 수납을 구현을 해드렸고, 내 식구 혹은 손님들이 왔을 때 메인 식사는 확장된 거실에서 하실 수 있도록 공간을 구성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부엌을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를 삼성 비스포크 키친 핏으로 구현을 했고요.
각 좌우에 키친 핏과 핏하게 수납 구성을 했는데 제일 왼쪽에는 카페장을 구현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왔을 때 커피나 기타 등등을 대접할 수 있는 이렇게 멋진 공간을 구현을 해드렸고, 뿐만 아니라 아침에 이렇게 커피를 많이 즐기신다고 하세요. 목적이 있는 공간 그리고 포인트 있는 공간으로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디귿자형 아일랜드 하부에는 로봇 청소기 장을 구현해 드림으로써 로봇 청소기 또한 이동이 자유롭도록 구현을 해드렸고, 부엌 동선에 맞게 메인 부엌과 식기세척기 그리고 가스대, 상부 쪽에는 후드와 수납이 연계된 수납장을 구현해 드림으로써 수납과 동선을 동시에 만족시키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의 시그니처죠. 상부장 하부에 이 끊김없는 조명을 구현함으로써 부엌을 더욱 고급스럽게 구현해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꼭 짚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바로 이 벽에 붙어있는 키친 판넬입니다. 저희 한샘의 장점이죠. 저희 한샘 말고는 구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존 업체하고 비교하시라고 일부러 짚어드리는 부분인데, 이 벽은 한샘 같은 경우에 타일을 붙이지 않습니다. 이 키친 판넬은 철판으로 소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철판 소재를 벽에 붙여서 평상시에 기름때도 잘 닦이고 메모보드 같은 게 있을 때 스카치 테이프 굳이 없이 마그네틱, 즉 자석을 이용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수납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디귿자형 아일랜드 끝쪽에 콘센트를 구현해 드림으로써 가전을 사용하실 때 더욱 편리하게 구성을 해드렸고, 하부 쪽에는 와이드 구십 센티미터의 넓은 서랍장을 설치해 드림으로써 안쪽에는 조리도구, 그리고 일 단 서랍에는 프라이팬이나 웍, 마지막 대서랍에는 큰 냄비나 양념통을 수납할 수 있게 구현해 드렸습니다. 서랍이 닫힐 때도 달그락 소림이 나지 않도록 밑에 밀림 방지 패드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상부 쪽에도 후드가 설치되어 있는데도 후드와 수납을 동시에 구현함으로써 공간을 수납으로 알차게 채워드렸고, 주부의 동선을 편리하게끔 개수대 중심으로 열린 방향을 구현해 드렸습니다. 이 확장된 거실에는 상부에 매립형 에어컨을 설치함으로써 공간 활용을 더욱 효율성 있게 구성을 해드렸고, 이 확장된 공간에는 식탁이 놓여질 예정입니다. 제 왼편에 보이는 이 아트 월 쪽은 before 사진 보면 상당히 화려한 아트 월이 구성이 되어 있었고 공간이 계속 이렇게 분리되어 있었어요. 과거 인테리어의 유행같이 돼 있었는데 그런 공간들을 과감하게 제거하고 거실 또한 tone and manner에 맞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구현을 해드렸는데, 티비를 이렇게 반매립 해드림으로써 옆에서 봤을 때 티비가 거의 액자같이 엣지만 보이도록 구현을 해드렸고, 이 하부 쪽에 스피커를 구현을 해드렸는데 앞, 위, 좌우 쪽으로 사운드가 잘 나가게끔 약간의 공간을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확장된 거실에 특히 중요한 부분이 이 샤시 부분이에요. 한샘과 엘엑스가 제휴해서 엘엑스의 완성창을 저희 한샘을 통해서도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공간, 안방입니다. before 사진 보면 드레스룸과 안방이 구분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제 옆에 보이는 이 벽이 공간이 있었어요. 그 공간을 막고 자녀분이 거주할 방 쪽에서 팬트리 공간을 구현을 해드렸고, 기존의 분화벽을 철거함으로써 넓은 붙박이장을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붙박이장은 한샘 시그니처 붙박이장으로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시그니처 붙박이장은 한샘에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상품입니다. 겉에서 보기에는 깔끔하고 단순해 보이지만 도어 소재가 스크래치에도 오래 버틸 수 있고 휘입이나 온도 변화에도 오래 버틸 수 있는 좋은 소재를 사용을 했고, 내부 또한 냄새가 나지 않는 슈퍼 이제로 등급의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당일 설치에도 바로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친환경 수납장입니다. 내부 수납 구성은 수납을 알차게 구성하기 위해서 대부분 이 단 옷장과 긴 옷장 그리고 서랍장으로 구현을 했고, 마감은 고급스럽게 구현하기 위해서 고급스러운 우드 칼라 그리고 로즈 골드, 이 옷걸이봉 같은 경우에는 만졌을 때 껄끄러움도 없이 아노다이징 공법을 활용해서 디테일 있게 저희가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기존 업체하고 차별점들이 이런 디테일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욕실은 습기와의 싸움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습기가 날아가지 못하면 내부에 곰팡이로 번져서 악취와 호흡기에도 안 좋은데요. 대림 편한세상 일 차 안방 욕실의 장점은 제 뒤에 보이는 창문에 있습니다. 욕실에 창문이 있다는 것은 상당히 행운이에요. 자연 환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습기 제거에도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 창문을 굳이 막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습기와의 싸움에서 더욱 우위를 선점하기 위해서 상부에 보면 제습 기능이 있는 힘펠 환풍기를 구현해 드렸습니다. 제습 기능과 더불어 온풍과 냉풍 기능이 있어서 습기 제거와 샤워 후에 머리를 말리거나 물기를 말리는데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감재가 중요한데요. 이 습기가 침투하지 않도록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고, 이 매지 사이사이에도 습기가 침투하지 않도록 테낙스 작업으로 습기 침투에 다시 한번 신경을 써드렸습니다. 수납 또한 톤앤매너에 맞고 치렁치렁 거추장스럽지 않도록 누적 파티션 내부에 수납 공간을 마련해 드림으로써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수납 양 또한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간을 구현해 드렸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개 공간 공용욕실입니다. 안방에 비해서 조금 밝게 베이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욕조 타입을 다시 구현을 했는데요. 이 욕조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유리 파티션을 함으로써 욕조에서 샤워를 할 때 물이 튀지 않도록 tone and manner를 맞춰서 브론즈 유리로 이렇게 마감 파티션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욕조의 장점은 욕조에서의 목욕을 즐기시거나 아이가 있는 집에 유용할 욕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현장 진행한 디자이너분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집 디자인 일 팀의 변정훈입니다.
오늘 현장은 특이하게 컨셉이 있죠.
이번 현장은 비 원의 크림 화이트라는 컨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컨셉으로 우리 집을 했을 때 얼마예요? 라고 저희가 심플하게 답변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후부터는 컨셉명을 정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은 비 원 크림 화이트죠. 왜, 왜 비 원이죠?
제 변정훈의 B를 따서
<laughs> 아, 물론 이제 견적에서는 샤시하고 확장은 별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현장은 어떠셨습니까?
이번 현장은 구조 변경이 굉장히 많았어요. 벽 같은 거 허문 것도 많고 해서 구조 변경에 가장 좀 핵심이 있었던 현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고객님께서 아무래도 기존에 거주하시기도 했었고 인테리어에 굉장히 좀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런 뭐 레이아웃 같은 경우도 고객님이 먼저 제안 주셨을 때 제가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좋은 현장으로 풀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고객님께서 오래 거주하시다 보니까 어떻게 바꾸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던 결과물인 것 같고, 기존에 여기 대방 이편한 세상을 많이 하시는 인테리어 업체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업체하고 저희 한샘과 또 비교하셔서 좋은 점이 있다 그러면 되도록이면 한샘 집대리점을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질문은 유튜브 댓글이나 구글 폼으로 문의해 주시면 더욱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더 좋은 콘텐츠로 또 만나요. 안녕!